안녕하세요. 박형아는 뜨개쟁이입니다. 해피실로 만든 장갑 옆선 잇는 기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장갑이 이렇게 손 안쪽 면과 손 등면 두 개를 뜨셨을 텐데요. 보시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맞대었을 때 하나씩 검지까지 하시고 엄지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손등면을 뜨신 편물을 이렇게 덮어서 겹쳐주시면 왼쪽과 같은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옆선 잇기는 안쪽 면을 먼저 꼬매주시고 뒤집어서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장갑 만드실 때 방향을 주의해서 만드셔야 되세요. 그래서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왼손이지만 실제로 안에서 꿰맬 때는 오른손 방향으로 꿰맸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손 방향으로 꿰맸기 때문에 지금 이 꿰맬 손은 왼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지가 왼쪽에 오도록 이렇게 맞춰서 뜨게 될 거예요.
그럼
이어서 옆선 잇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우선 엄지가 좀 잇기가 복잡하기 때문에 새끼손가락에 있는 면부터 차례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편물을 이렇게 잡고 하시는 게 편하실 텐데요. 우선 배색하실 실을 왼쪽에 있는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주세요. 빼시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맞댄 면의 첫 코에도 역시 실을 그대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코바늘을 살짝 위쪽으로 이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도록 해서 실을 위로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사슬을 하나 만들고 왼쪽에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고 그대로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슬 만들기, 그래서 오른쪽 두 번째 코에 그대로 넣고 실을 빼서 바늘을 돌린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다시 사슬 만들고 왼쪽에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고 다시 그대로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만들고 오른쪽에 세 번째 코에 넣어서 실을 뺀 다음 다시 코에 빼뜨기를 하시고 다시 사슬을 만들고 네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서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슬 만들고 오른쪽 네 번째 코에 실을 빼서 빼뜨기, 다시 오른쪽 코에 넣어서 빼뜨기, 넣어서 빼뜨기, 사슬 만들고 왼쪽에 실을 빼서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계속 끝까지 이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감침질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옆선을 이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이게 느슨해지지 않도록 하실 때 실을 조금씩 잡아당기면서 해주셔야 될 거예요. 지금 뜨는 면은 안쪽 면에서 지금 감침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끝까지 다 한 바퀴를 돌고 나면 뒤집어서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됩니다. 이게 좀 더 깔끔하기 때문에 뒤집어 주시는 게 더 예쁘게 나오고요. 엄지 부분 뜨실 때에는 다 뜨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여기까지 끝내시면 엄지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옆선을 이렇게 이어서 뜨시고 다시 여기를 엄지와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이어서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 같이 뒤집어 주시면 왼손과 오른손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완성이 되면 뒤집어서 오른쪽이 되기 때문에 양쪽 손에 장갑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